저희 레스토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메뉴가 있습니다. 아, 저는 페페로니 피자로 주세요. 알겠어요. 고를 게 많이 없네요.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어머, 이거예요, 바로. 웨이터, 저는 이 피자로 주세요. 피자는 잠시 후에 나올 거예요. 나도 그거 먹고 싶어. 넌 페페로니 시켰잖아. 여기 피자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메리, 우리 피자 바꿔 먹지 않을래? 내가 왜? 싫어. 하는 수 없이 내 걸 먹어야겠네.
Okay.
우와, 이건 엠앤엠스 그리고 오레오 쿠키, 곰젤리잖아. 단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건 못 참지. 난 초콜릿을 정말 좋아하는데. 어쨌든 초콜릿 피자 한 조각이라도 먹으면 좋겠는데. 조심하세요. <laughs> 초콜릿 피자야, 이리 와. 뭐? 손 저리 안 치워? 손님들 좀 조심하세요. 내 거라고. 그게 왜 네 거야? 나도 먹어볼래. 네가 시켜 먹으면 되잖아. 지금 이걸 먹고 싶다고. 손님들, 저희 레스토랑에서 이런 행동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벌칙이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을 위해 초콜릿 challenge를 준비했어요. 와, 여기는 어디지? 와, 여기 어떻게 왔지? 이게 뭐야? 맛있으면 좋겠는데. 뭐야, 폭탄이야? 엎드려, 곧 폭발해. 고장난 것 같아. 뭔가 이상해. 알았다. 이것은 달콤한 폭탄이야. 와, 맛있는데? 이건 바로 폭발적인 맛이야. 와, 멈출 수가 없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 나도 먹어보면 좋겠다. 안 돼, 이건 다 내 거야. 어머, 이렇게 빨리 다 먹었어? 마지막 부분만 남았다. 스톱워치를 처음 먹어보네. 정말 맛있는데? 모두들 언젠가 한번 먹어보세요. 잠깐, 이게 무슨 소리야? 저쪽에서 난다. 저기 뭐가 있어? 이거 진짜 폭탄 아니겠지? 아니야, 진짜 폭탄이야. 아, 살려줘. 무슨 일이야? 봐봐. 안녕, 여기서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는 거 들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구해줄게요. 나에게 특별한 테이프가 있어요. 이제 안전합니다. 근데 이게 뭐죠? 얼마나 빨리 폭발할지 궁금해요. 잘 모르겠지만 서두를 필요가 있어요. 으흠, 내가 삼켜버릴까? 아니면 부셔버리던지. 내가 다 망친 것 같네. 내일은 여기까지야. 안녕. 와, 저렇게 높이? 메리, 우리 이 폭탄 어쩔 거야? 당황하지 마. 나에게 계획이 있어. 바로 이거야. 메리, 이건 도움이 안 돼. 오케이. 그럼 이 닭은? 당연히 아니지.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이건 어때? 아니야, 빨리 치워. 넌 참 재미없어. 오, 찾았다. 이건 확실히 도움이 될 거야. 이걸로 전선을 끊을게. 좋은 생각이야.
어, 전선이 너무 많은데 어떤 걸 끊어야 해? 파란 거 같아. 메리, 제발 네 생각에 맞길. 거의 다 됐어. 안 돼. 시간이 더 빨리 갔어. 안 돼. 아, 아. 헐, 나는 초콜릿 범벅이 됐네. 대박. 음, 나도. 우리 중에 누가 초콜릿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을까? 내가 이길 거야. 하나, 하나 더. 나도 지지 않을 거야. 무승부. 정말 대단했어. 자, 열어보자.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이거 새 아이폰이잖아. 음, 나도 똑같아. 이건 정말 최고의 선물인걸? 우리 둘 다 같은 아이폰인 건가? 나도 몰라. 그럼 내가 확인해볼게. 우와, 손에도 잘 맞고 또 여기 앱도 많이 깔려있어. 근데 왜 작동을 안 하지? 뭔가 좀 이상한데? 어머, 이건 초콜릿 아이폰이야. 이런 건 전에 본 적이 없어. 음, 너무 맛있다. 와, 네 거 초콜릿이면 그럼 내 건 진짜겠네. 굉장한데? 그럼 셀카를 먼저 몇 장 찍어봐야지. 그래, 좋은 생각이야. 스마일. 저리 가. 네가 사진을 다 망치고 있잖아. 이제 훨씬 낫네. 그랬단 말이지. 어디 두고 보자. 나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살려주세요. 어, 안 돼. 내 아이폰. 쌤통이다. 네가 나를 놀래킨 거였어? 이런. 내 초콜릿 아이폰 어디 갔어? 그래도 이것만 있으면 괜찮아. 오, 안 돼. 내 새 휴대폰이. 도대체 왜 이제 난 더 이상 멋진 셀카를 찍을 수 없게 됐어. 좋은 생각이 났어. 메리. 응, 왜? 나랑 휴대폰을 바꾸지 않을래? 정말? 나야 좋지. 네 거는 나한테 주고 내 거는 가져가. 오, 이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부서졌잖아. 첼시가 나를 속였어? 뭐? 게다가 내 초콜릿 아이폰을 먹고 있잖아. 이리 내놔. 이런 거래는 무효야. 이런. 조금밖에 안 남았네. 어? 초콜릿 충전기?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까? 와, 이제 나는 끝없이 이 아이폰을 먹을 수 있게 됐어. 와, 메리는 정말 좋겠다. 조용히 부러워해. 와, 맛있다. 혹시 나도 내 아이폰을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시도는 해봐야지. 이렇게. 아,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건 정말 나쁜 아이디어였어. 하하하, 네 헤어스타일 정말 멋진데. 하하하, 너무 재밌었어.
내가 먼저 열게. 내가 좋아하는 킨더 서프라이즈야. 게다가 이렇게 많이. 대단해. 나도 마찬가지야. 여섯 개나 된다고.
What?
뭐라고? 너도 똑같아? 누가 초콜릿이고 누가 진짜 계란이지? 만세! 정말 운 좋게도 내 거가 진짜야. 빨리 다 까야지. 벌써 먹어보고 싶어서 못 참겠는걸. 음, 밀크 초콜릿 너무 좋아. 어머, 안에는 엠앤엠스 초콜릿도 있네. 이렇게 하면 두 배로 맛있다고. 와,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맞아, 나도 내 킨더 서프라이즈가 있지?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어, 이건 진짜 달걀이야. 왜? 하하하, 쌤통이다. 이건 말도 안 돼. 다음 달걀은 안 그러길 바래야지. 먹어보기 좀 겁나는데. 어, 안 돼. 여기도 달걀 노른자야. 정말 싫어. 이런, 정말 최악이야. 이건 정말 최악의 라운드야. 난 마음에 들어. 킨더 서프라이즈는 정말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거잖아. 달콤한 초콜릿의 안에는 언제나 놀라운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와, 초코볼이야. 너무 좋아. 나도 진짜 킨더 서프라이즈 먹고 싶어. 한 개만이라도. 첼시, 나도 먹게 해줘. 안 돼. 어떻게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어. 이건 내 거라고. 첼시, 너 정말 욕심쟁이구나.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첼시를 좀 골라줘야겠어. 이러면 첼시도 친구들끼리 나눠 먹는 거라는 걸 알게 되겠지. 다음엔 어떤 걸 먹을까? 바로 이거야. 가만, 이 역겨운 맛은 뭐지? 왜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게 다 네 짓이었어? 예, 받아라. 아, 안 돼. 내 얼굴 다 흘러버렸어. 네가 운이 없는 거라고 생각해. 우, 정말 역겨워. 나도 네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 먹어야 돼. 이런, 정말 싫은데. 그래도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잠시 요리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뭘 또 생각한 거야? 달걀 하나를 집어서, 아, 달걀을 집어서 프라이팬에 깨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모든 달걀을 넣으면 맛있는 달걀 프라이가 된다고. 음, 맛있어 보이네. 메리, 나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안 돼. 이 프라이는 나만을 위한 거야. 음, 알았다 뭐. 위험한 요리 기술. 어, 저렇게나 높이? 좋은 생각이야. 받아라. 안 돼. 아, 너한텐 그게 더 어울려. 내 달걀 프라이를 다 망쳐버렸어. 난 더 이상 아무것도 요리하지 않을 거야.
내가 시작할게. 와, 맥도날드 세트네. 멋지다. 이번엔 나. 와, 나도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코카콜라는 갈증 해소에 최고지. 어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What?
아, 알았다. 이건 초콜릿 코카콜라야. 맞아. 초콜릿 너무 좋아.
Awesome!
우와, 대단한데?
What?
세상에, 여기 엠앤엠스도 있네.
Cool!
세상에, 초콜릿 콜라랑 엠앤엠스라니 정말 이상적인 조합이야. 오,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Yeah!
먹어볼까? 아! 나 다 젖었어. 나 좀 도와줘.
No!
하하하. 코카콜라로 샤워하는 기분 어때? 하나도 안 웃기거든. 안 됐다. 코카콜라가 다 없어져서. 그런데 프렌치 프라이도 초콜릿일까? 맞아. 정말 판타스틱해. 초콜릿 프렌치 프라이라니 이런 건 아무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한꺼번에 다 먹을래. 정말 환상적이야. 언제까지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머, 이 박스도 먹을 수 있는 거네?
What?
지금 농담하는 거지? 먹어볼까? 우, 이런 거짓말쟁이. 이거 못 먹는 거잖아. 이런, 난 프렌치 프라이도 코카콜라도 남지 않았어. 너무 슬퍼하지 마. 어머, 정말 고마워. 그리고 정말 너무 맛있다. 여러분은 어떤 음식이 더 좋나요? 초콜릿? 아니면 진짜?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darada 채널에 구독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오이?